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가리걸.
종호입니다.
오늘은 12월 24일 크리스마스 이브. 크리스마스 기념 커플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저희는 아바타 시리즈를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영화 보기.
돈가스, 라면 맛있겠다. 지금 배고파가지고. 피자 냄새나. 갑시다.
어린이들 핫도그 뺏어 먹는 산타 같아.
이제 배달 뛰어야 되니까.
좀 감동을 많이 받았어. 그래서 중간중간 약간씩 이렇게 뭔가 건드려지는 그런.
인간의 잔혹함.
Give it up for James Cameron. 3시간 반 동안 엄청 많은 사람들이 왔다 갔다 했는데 저희는 한 번도 나가지 않고
진짜 버텼어. 방광 깍 잡고. <laughs>
방광 칵 잡아! 사람들이 다 쳐다봅니다. <laughs> 왜 이래? 저는 ENFP고 관종이라서 괜찮고 나의 남자라면 감당해야겠지.
창피해. <laughs>
와, 진장바구니! 오늘의 메인 재료는 한우! 차돌박이, 살치살, 안창살, 그리고 모듬도 같이 샀어요. 그리고 너무 표독스러웠지. 화이트 포트 와인 한 병이랑. 아, 배고파서 진짜 지금 완전 억텐이야.
제주 유나이티드.
그건 왜 보여주는 거야?
어? 나 제주 사람이니까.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자기도 메리 크리스마스.
이게 아니 이게 맛있어요 진짜.
이게 주님이지.
아,
편하게 이거.
신난다 자기야. 야, 신난다.
이런 거 기름 튀면 안 되는 거 아니야? 퍼핀?
퍼프.
아.
<laughs> 크리스마스잖아요?
네, 저번에 고기 구워 먹을 때는 내가 고기
섹시. 벌써 침 질질이. 엄기미, 엄기미, 엄기미.
찰랑찰랑한다.
무서워. 이거 국물을 먼저 먹어야 돼요, 여러분.
손 조심해, 손. 손 다쳐. 어우, 아저씨. 어?
짠하려고 했는데. 프랑스에서 물 건너온 비행기 타고 온 아이고요. 학생이가 이번에 한국 잠깐 들어왔을 때 만났을 때 선물로 줬어요. Oh my god 뽕! 와, 향 너무 좋아. 와, 완전 내 취향 저격이야.
그래?
그만! 맨날 맨날 종호 씨의 배경화면이 저로 바뀌거든요. 근데 바뀔 때마다 현타 와요. 제주도에는 애기들이 상대적으로 좀 많아요. 엘베 같은 데서 이제 애기들을 만나면은 와 이렇게 하거든요. 오늘은 눈은 안 맞추고 이걸 막 이렇게 했어. 너무 좋아하는 거야. 정수리에 심을까봐 그냥. 내가 그렇게 무섭게 생겼나요? 유전이랍니다. 근데 이제 애기의 입장에서 보면은 아 귀엽다. 아 정말 귀엽다.
고기 아까 남은 거랑 구운 버섯이랑 먹고 싶은 얘기해.
Last Christmas I gave you my heart. 여러분, 오늘은 크리스마스입니다. 사실은 오늘 아침에 일찍 일어나가지고 윗세오름에 가려고 했는데요. 누가 휴일에 등산을 하고 싶겠느냐. 5분만 더 자자, 10분만 더 자자 이러다가 그냥 자버렸습니다. 늦잠 좀 자게. 그래서 아주 잠을 푹 잤더니 컨디션은 최고. 샤워를 딱 마쳤더니 모공이가 개발랑. 피지가 들어찼다 그냥. 겨울철 수부지 피부를 아시나요? 진짜 저 같은 피부 공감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T존은 그냥 사우디아라비아로 왜 가니? 여기에 기름이 널렸는데. 근데 볼이랑 이마는 사막 그냥. 대충 바르면 너무 건조하고 또 너무 많이 바르면 번들거리는 그냥 지랄 맞은 수부지 피부. <laughs> 지금 공감 가는 사람들 무조건 있을 거야. 자, 그럴 땐 얘를 써보세요. 짜잔! 이게 디오디너리에서 나온 나이아신 아마이드 세럼인데 이게 유수분 밸런스를 기가 막히게 잡아줘. 자, 이렇게 스포이드로. 자, 어떻게 바르냐. 원래 여러분들이 쓰시는 스킨케어 루틴이 있을 거잖아요. 세럼 루틴 직전에 이걸 써주는 거야. 두세 방울 정도 탁, 탁, 탁. 자, 이마가 너무 비비기보다는 약간 이렇게 한번 쓱 흡수. 이게 과도한 피지 분비를 억제해주면서 모공 관리가 되니까 우리 지성 피부들 특히 걱정하는 블랙헤드랑 트러블도 개선이 되는데 동시에 전체 피부톤 정리에도 너무 좋다.
디오디너리는 가격이 합리적인 걸로 유명함.
30ml가 8,700원, 60ml가 15,700원이죠. 복합성, 수부지, 트러블 요런 피부 타입의 girl and boy들에게 추천을 드려요. 주의할 점! 과유가 불급이니라. 두세 방울 정도만 소량씩을 써주고 강한 제품들 있잖아요. 레티놀이나 혹시나 요런 거랑 같이 쓰는 거는 좀 비추. 마지막으로 아침에 바를 때는 선크림은 필수겠지? 여러분은 산타 선물 받았어요? <laughs> 딸기 케이크를 마음속으로 빌었는데 없었어요. 나이가 30이겠지. 여러분은 어렸을 때 갑자기 퇴근. <laughs> 갑자기 퇴근. <laughs> 여러분 어렸을 때 산타 할아버지 있다는 거 몇 살까지 믿으셨어요? 저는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저는 약간 동심이 빨리 깨진 타입이어가지고 5살에는 깨지지 않았을까? 근데 이거 특히 진짜 기름이 너무 많이 올라올 것 같은 그런 피부인 날이 있거든요. 저는 약간 매일매일 스킨케어를 다르게 해주는 편이니까 그 사이에 이거 하나만 딱 껴놔도 화장을 요즘 제가 glow로 하잖아요. 개기름처럼 안 올라온다 그래야 되나? 진짜 강추. 그냥 쌉강추 그냥. You better watch out. You better watch out. 저의 크리스마스 룩을 소개합니다. 산타클로스 모자. 저의 로망 중에 하나가 크리스마스 이브랑 크리스마스 날에 산타 모자 쓰고 돌아다니는 거였거든요. 우우우. 와인 목도리인데요. 제 머리카락에도 한번 엣지를 한번 줘봤잖아요. 공주걸이랑 같이 샀던 니트인데 <laughs> 갑자기. 그리고 안에 치마 바지. 그 다음에 추우니까니 여기 시스루 스타킹. 귀엽고 앙큼. 하지만 조금은 섹시하게. 설렌다. 자, 산타걸 출근합니다. 여러분들을 혹시나 만나게 될 수도 있으니까 황금양을 한 6알 챙겼어요. 어머, 가랑이세요? Happy Christmas.
DJ volume up. 오, 지금 조명도 완전 크리스마스 조명이야. 호호. 나 이게 뭔가 했네 이게. <laughs> 나 얼굴에 갑자기 타투가 생겼나 했네. 보여? 나는 크리스마스 선물 못 받겠다.
울어서?
아, 질색하실 듯.
산타도 간다. 얘 왜 이래?
그냥 바로 그냥 하이패스로 지나가실 듯. 자기는 어렸을 때 아빠가 산타 해주셨어?
마지막 기억이 탱크 로봇 같은 거.
어, 진짜?
초등학교 2학년? 3학년?
<gasps>
근데 어쨌든 그 탱크가 잘 안 됐던 건 기억나. 되게 비싸게 사줬다고 엄마가 넌지시 얘기한 것 같은데 잘 안 됐던 기억이 있어. 돈 내는 건가 봐? 아, 여기 써있네.
아, 보자 얼마인지.
오늘 공휴일이라 공짜일 수도 있어.
제발.
공휴일 무료.
오, 럭키.
아싸, 크리스마스의 축복이다.
벌써 가면 안 돼, 자기야. 다 예약돼 있는 거라서.
구경할래 그냥?
구경하자. 다른 이성이 내 이거 잠바 지퍼 올려주는 거 가능하다, 불가능하다.
정말 추우면, 너무 추우면 그래도 되지.
진짜? 넌 진짜 싫어.
그냥 난 안 하지.
난 진짜 싫으니까 하지 마. 응.
자기가 받는 건 괜찮다 이거지. 와, 모자 안 썼으면 머리 다 빠질 뻔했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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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배고파.
근데 입이 좀 차 보이는데요?
에이, 누가 기침 소리를 내오는가? 시간 좀 지나면 다시 이제.
괜찮아. 어차피 얼굴 때문에 우리 보시는 건 아닐 거야.
감사합니다.
미쳤다.
와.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그럼 이제 제가 맛을 보겠습니다. 개 맛있겠는데 저거? 저거 자기 머리 색깔이랑 똑같아. 밥이다.
그건 물이에요, 그거는.
사케는 따로 안 드세요? 이렇게 나오는 게 있어가지고
아, 북극곰.
아,
방금 보여주셨던 그걸로 마셔주세요.
영업당했다. <laughs>
<laughs>
포장이 예쁘게 돼 있어가지고
네, 너무 예쁜데요?
오, 이거 너무 이쁘다.
병이 진짜 너무 예쁘다. 얘 나랑 커플이잖아. 아니, 근데 이렇게 음식이 많이 나오는데 어떻게 5만 원이 돼요?
안 남아요.
안 남으실 것 같아요. 아니, 오히려 넘을 것 같아요, 이 정도.
주류, 그래서 주류로.
제주도 오마카세를 와보고 싶은데 가성비로 와보고 싶다? 그러면
짐빔 하이볼이랑
발베니 언더락 한 잔이랑요.
25살에 결혼했으니까 애들이 26, 21.
에? 진짜요?
큰애 26, 둘째 21.
말도 안 돼.
50대.
진짜요?
아니 언니 뭐야?
아, 저 진짜 깜짝 놀랐어요, 진짜.
아, 두 분 뭔데? 이거 한잔 해야 돼. 이거 한잔 해야 돼.
짠! 메리 크리스마스!
아니 근데 저분 유튜버 닮았는데? 남자분.
아, 여자분. 네.
아 진짜요? 아 진짜요? 와, 이거 진짜 미치겠다.
너무 재밌다 여기.
신기하네. 재밌네 오늘.
근데 지금 내가 봤을 때 종호는 지금 기빨리고 있다. 곧 있으면 나갈 것 같다. 검은 배경을 보여드리자.
안 나오는 것 같아.
안 나와?
오, 이렇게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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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트 크리스마스.
나온다. 첫눈이에요. 제가
가.
<laughs> 추워.
추워서 안 돼.
조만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눈이 어떻게 저렇게 거꾸로 가지? 우와, 저게 지금 완전 거꾸로 가.
이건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요. 바람을 가르는 소리예요.
김밥 마리는 어딨어?
여기.
지금부터 종갈 요리사 1대1 대결을 시작하도록 하겠니라. 오, 어떻게 알았어? 이번 대결 주제는 김밥입니다. 각자의 히든 재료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마라김밥.
저는 유부김밥을 만들 겁니다. 시작!
일단 숙주를 데칩니다. 아, 제 요리에 손대지 마세요! 청경채가 왜 이렇게 공격적이야? <laughs> 오늘 청경채를 데쳐줍니다. 얼마나 해야 되지? 아니, 손이 많이 가네.
김밥 싼 거였네.
내 말이.
4,500원 막 이런 거 있잖아. 1,500원짜리는 어떻게 나오는 거야?
<laughs> 우와! 맛있다! 이 정도 크기로 하는 것 같아. 이거를 이렇게 펴.
오, 느낌 나는데? 얇게 겹쳐서 하면
근데 머리숱 완전 없어졌어.
머리숱이요?
오, 근데 느낌 난다. 오.
그리고 재료를 꾹꾹 눌러. 오, 잘 됐는데?
오, 김밥이 됐어.
잘 됐다.
첫 김밥.
됐어, 됐어.
아, 개허접해.
청경채 김밥이야.
아, 개허접해.
잘못 산 편의점 김밥 같아. 김에 밥 싸서 마라 고기 남은 거 살짝 올려 먹는 느낌이 있다.
이렇게. 와, 옆구리 터진다잉, 터진다잉. 맛있다.
야.
한입 하실래요? 와, 나 완전 뿌듯해.
저는 계란이 포인트입니다. 최대한 얇고 넓게 깔아야 된대. 말 수 있을까? 처음 말아보는데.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오, 뚱뚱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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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예뻐. 오토마키야.
미쳤지?
해야겠는데, 장사?
재능 찾았어?
<laughs>
<laughs> 짜잔.
우와, 진짜 예쁘다. 와, 진짜 대박.
보셨나요? 재능의 차이를?
<laughs> 근데 김밥이지?
<laughs> 새덩이야. <laughs> 거기서 저녁 먹을 거지?
추워. 원래는 최근까지만 해도 15도 정도로 엄청 따뜻하다가 눈이 갑자기 왔더니 갑자기 지금 이렇게 추울 때면 찜질방을 가야겠죠?
하루 만에.
찜질방을 거의 지금 근 10년간 간 적이 없는데. 김치찌개. 손 한번 대봐. 얼마나 큰지. 엥? 별로 안 커 보이네. <laughs> 아, 좋다. 고독을 즐기는 남자. <laughs> 선미야? 왜 기대하게 하는데? 어디에 영정아? 왼쪽 오른쪽? <gasps>
메리 크리스마스.
언제 샀어? 아, 진짜 살 수가 없는. 뭐임? 아까 우체국 갔다 오면서?
색깔 보내줬구나. 어. 얘네도 그거래. 동물성 뭐.
동물성 생크림?
어. 근데 크리스마스 때는 뭐라고 노래 불러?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fucking.
초 맞아? 우와.
어머.
우와, 심지어 그 안에 있구나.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아, 소원 타임.
시작. 하나, 둘, 셋.
와우. 억지 단맛 같은 느낌이 없다. 뭐 빵도 뭐 쌀빵이라 했나?
어, 그래? 아우, 기분 좋다. 고마워.
치킨 먹을래? 좀 up돼 있을 때 시켜야지. 빨리 시켜. 생맥주랑 같이.